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국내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래간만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포스 있는 블랙바디의 에쿠스 신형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천십사 년형 브이에스 삼백팔십 익스클루시브 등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주요 옵션으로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ghost door, 전동 트렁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대형 세단답게 옵션 굉장히 빵빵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거기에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연식 대비 주행거리까지 아주 짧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차량의 전체적인 컨디션까지 기대해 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현대 에쿠스 신형 브이에스 삼백팔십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천십사 년형 십삼 년 칠월에 최초 출고한 십삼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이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비춰봤을 때 슬러지라든가 이물질 부유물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 위치해 있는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는데요. 보신 것처럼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 매우 좋았고요. 사전에 제가 시운전까지 직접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특이사항 없이 전체적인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삼천팔백칠십 기반의 육 기통 지디아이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있고요. 옆쪽으로 보이시는 노란색 딥스틱을 뽑아서 엔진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구멍 안쪽에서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든가 백연이라든가 청연, 흑연이 올라온다든가 특이사항도 일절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없이 말끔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블랙 도장의 외판 컨디션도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칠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십팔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잔 스크래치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신품급에 가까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없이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뒷횡다까지 블랙 도장인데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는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고스트 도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어, 양쪽 모두 앞쪽과 비슷하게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 역시나 휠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쿠스 신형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국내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다운 묵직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의 후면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전체적으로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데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주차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고요. 조수석 쪽 테일 램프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뒷 휀다 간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뒷바퀴 아래쪽 휠 역시나 휠 스크래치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평소에 운전이라든가 주차에도 신경을 굉장히 잘 써주신 것 같습니다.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곳곳에 크롬 마감재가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크롬의 물때나 백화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전체적인 썬팅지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뒷도어부터 앞도어, 범퍼, 휀다 보닛 간의 조수석 쪽 측면 쪽 외판 컨디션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나 크랙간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보기 싫은 볼터치 자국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블랙 도장의 특성상 약간의 생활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면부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데카나 습기 현상 없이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아주 투명하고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를 대표하는 주요 옵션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smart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나 하단 측면, 그릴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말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준 것 같은데요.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파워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골프백 네 개까지 실리는 아주 넉넉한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이지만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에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없이 말끔하고요. 플라스틱 마감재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프라이버시 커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열에 전동 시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도 대형 플래그십 세단다운 넉넉한 legroom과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쿠션감이 매우 잘 살아있고요. 가죽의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 쪽으로는 공조기와 미디어 제어 버튼, 열선 통풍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같은 경우에는 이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에 까짐 현상은 느껴지지 않았지만 에쿠스의 고질병 중에 하나인 플라스틱 마감재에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만큼 실내 마감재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우드라든가 가죽 마감재에 스크래치라든가 찍힘, 해짐이나 까짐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우측으로는 차간거리 조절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핸들 하단으로는 핸들 열선과 전동 telescopic 기능, 앞쪽으로는 파킹 어시스트와 사각지대 경보 센서, 자세 제어 장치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우측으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 아주 깨끗한 화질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핸들 방향에 따라서 방향, 방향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듀얼 독립식 프로토 공조기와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단의 전자식 기어 노브 뒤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제어 버튼과 오토 홀드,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삼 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와 카메라 버튼, 리어 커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에쿠스 신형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오래간만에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가장 많이를 문의 주시고 인기 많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거기에다가 연식 대비 주행거리까지 짧아서 차량의 전체적인 컨디션까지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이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